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디카르고 코인이 급등 이후에 잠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오늘 급등의 배경과 촉매제는 바로 리플 스테이블 코인 도입 발표건입니다. 물류 특화 레이어 3 코인 디카르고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며 물류 데이터 거래 및 리워드 시스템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리플과의 협업 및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디카르고에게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알트코인 대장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더리움이지만 작금의 상황만 놓고 보면 이더리움보다는 리플에 가깝다고 느껴질 정도로 지금 리플은 아주 강한 코인입니다. 그런 리플과 디카르고 코인이 묶일 수만 있다면 디카르고는 분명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겠죠. 로드맵 출시와 함께 2024년 연말까지는 계획대로 잘 진행된 디카르고입니다. 그리고 2025년 3분기에는 mainnet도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죠. 하지만 조심해야 될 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디카르고 거래소별 거래량 보면 업비트에서만 거래되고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해외 거래소 상장 이슈 호재로 이어 붙일 수도 있겠지만 만약 디카르고 코인이 오늘처럼 다시 한번 급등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수익 실현을 위해 매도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 중 하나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관련된 종목들의 수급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 잘해주시면 2025년 설날까지 원금 복구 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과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전후로 세레머니라도 하는 것처럼 암호화폐를 정말 대량 매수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론을 새롭게 매수했고 이더리움, 체인링크 등 다양하게 매수했다고 시장에 알려졌죠. 근데 트럼프 취임 전후가 아니라 1월 21일 점심 지나서 월드리버티 지갑에 새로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트론도 트론인데 아직 한국인들이 모르는 코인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루밖에 매수를 안 했는데 체인링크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한국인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을 뚫고 이제 상방으로 활짝 열린 코인입니다. 트럼프가 매수했다는 소식이 한국에 퍼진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시가총액도 낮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대박이죠. 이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은 많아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몇 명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너무 낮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트럼프가 새롭게 매수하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직 한국인들이 모르고 있을 때, 시가총액이 낮을 때, 저점일 때 매수하셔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날이 많이 추운 겨울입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의 계좌는 따뜻한 봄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봄이 왔으면 하시는 분들은 원금 복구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취임 전후로 코인을 매수했다고 시장에 알려졌지만 정말 중요한 정보는 취임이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저와 같이 해당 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정말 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밈코인 관련 진짜 대박 소식 하나 더 전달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밈코인이 공식 출시가 됐고 가격 상승이 미쳤다, 폭등했다, 이런 하찮은 그리고 사건 발생 후에 이야기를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 1월 15일 날짜의 공식 문서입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구해온 자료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솔라나 생태계 기반으로 1월 17일에 출시될 거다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시간이니까 우리한테는 1월 18일이었죠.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밈코인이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가 더 중요합니다. 비밀스러운 코인입니다. 바로 USA 코인이 솔라나 생태계 기반으로 1월 24일에 출시될 거다라는 극비 내용입니다. 역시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1월 25일이겠죠. 먼저 트럼프 밈코인 보시면 출시 이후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대충 아무렇게나 팔았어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확인하신 것처럼 5000% 이상 폭등한 코인이기 때문에 하락폭도 점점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후발주자로 매수하신 분들은 큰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단기적으로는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위험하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은 꼭 저점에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미 1월 18일에 출시된 트럼프 밈코인도 초기에는 매수하기가 까다로웠습니다. 하지만 USA 코인은 이미 트럼프 밈코인 출시와 함께 초기에 매수하는 게 아주 편해졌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무단으로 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 어떻게 매수하는지 방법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비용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동안 코인 투자로 손실 보시고 힘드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이 영상 클릭해 주신 거 정말 큰 행운이고 행복과 희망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1월 25일에 출시될 예정인 USA 코인 매수하시면 희망 다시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USA 코인이 출시되면 또 한국에서는 뒤늦게 매수할 겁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저와 같이 적극성을 가지고 매수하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어떻게 매수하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이 되는 시대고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의 밈코인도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트럼프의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이런 분위기에 편승 안 하면 잠재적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월 25일에 출시될 USA 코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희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트럼프가 취임이 끝나고 급하게 매수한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정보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 공개해 드릴게요. 비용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희망과 봄 두 개 다 찾아가실 분들은 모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매수하시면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 그리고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날이 아직 많이 춥습니다. 다들 독감 조심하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